자, 예쁜 돌담에 이렇게 다육이가 예쁘게 자라고 있는 이 집, 여기 한번 볼까요? 역시 단독주택 하면은 이렇게 잔디밭이 있어야 되고요. 야, 여기가 오늘 매물입니다. 자, 입구는 여기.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도 있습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자, 보시다시피 잔디밭이 잘 돼 있고요. 2층 집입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대문 너무너무 잘 돼 있고요. 전실도 넉넉하게 크고, 요게 또 포인트. 문 4칸짜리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요렇게 격자무늬로 삼연동 중문 준비되어 있고요. 와, 여기 보이신 거 다 편백나무시랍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저까지가 거실입니다. 여기서 마당을 보이실 수 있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. 뒤로 보시면 역시 주방도 널찍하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인덕션까지 같이 있는, 오, 요 식탁 너무 좋은데요. 튼튼하고 한 6인이 같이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냉장고 자리, 그리고 전자레인지, 밥통 자리부터 시작해서 일자형 싱크대 쫙 잘 돼 있고요. 후드까지. 물 한번 틀어볼까요? 네, 수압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여기는 이제 자녀분들 다 출가하시고 매도인 혼자 사장님하고 살고 계신데요. 여기는 세컨 주방. 세컨 주방이 너무 작지도 않고요. 완전 넉넉해요. 환기창 너무 잘 돼 있고요. 이쪽에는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, 뭐 냄새 나는 건 다 일로 하시고 이렇게 문을 닫아버리면 오, 딱이란 얘기죠. 거실 보셨고요. 주방까지. 바람이 잘 통하는 안방입니다. 위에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. 보시다시피 넉넉한 사이즈. 그리고 옆으로 보면 문 3칸짜리 슬라이드로 붙박이 잘 돼 있고요. 이렇게 행거까지. 참고로 여기 있는 집기는 포함은 아니라서 이렇게 인테리어 굳이 필요 없는 욕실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집기는 포함이 아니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? 자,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달려 있습니다. 문 4칸짜리 붙박이 달려 있고요. 1층에 욕실 두 번째입니다. 오, 아주 넉넉하고 저 금장 너무 마음에 듭니다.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